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이번에 시승한 차량은 바로 현대차 신형 쏘나타 2.0 LPI 모델입니다. 그러면 제원을 보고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원을 보고 오셨습니다. 신형 쏘나타는요, 현대자동차를 대표하는 세단 중 하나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1985년에 출시한 이후 2019년 3월에 8세대 모델이 출시 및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외관 및 실내 그리고 주행기 순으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관의 전면부를 보면요, 보닛을 따라 이어지는 크롬 장식이 눈에 확 들어옵니다. 전조등 눈 머리에서 시작한 크롬 라인은요, 2열 C필러 끝까지 계속 이어지고 또 전조등 주변 부분 크롬 라인은 시동이 꺼진 평소에 크롬처럼 보이지만 반투과 필름을 적용을 했다고 합니다. 전조등 아래 눈꺼풀과 함께 주간주행등으로 동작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크롬 라인 중간부터는요, 그라데이션을 줘서 점점 옅어지고 또 어두운 곳에서 주간 주행등을만 들어오면요, 약간 찡긋과 같은 모습이라 무척 귀엽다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야간에는 주간 주행등이 완전히 꺼지지 않고 밝기만 어두워지는 디밍이 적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저는 전면 앞모습을 딱 보았을 때 약간 무당벌레라고 생각을 하고 싶네요. 측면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은 앞쪽 차끝부터 차축까지 거리인 앞 overhang이 조금 짧아졌습니다. 루프 디자인은요, fastback 형태로 무척 부드럽게 트렁크까지 이어지는 형태고요. 그 다음에 캐릭터 라인은요, 눈꼬리 끝 부분을 향하며 앞바퀴 근처에는 없다가 휀다를 벗어나면 나타난다고 합니다.
후미등까지 완만하게 쭉 이어지면서 주유구를 꿰뚫고 갑니다. 또한 이제 트렁크 부분에서는 캐릭터 라인이 바깥쪽으로 부풀어 오른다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후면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는요, 제네시스 G90이나 그랜저를 떠오르게 하는 붉은색 일직선 라인이 아주 강렬합니다. 디귿자 모양이 양쪽으로 합쳐지고 아래쪽 사이에 직선으로 메워 흡사 옷핀 모양이 같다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디귿자 안쪽에는 주황색 방향 지시등이 들어갔습니다. 트렁크 윗부분은요, 날카롭게 위쪽으로 치켜들었습니다. 또한 이제 후진등은요, 범퍼 아래쪽 부분 번호판 양옆에 위치해 있고요. 또 후진등 좌우로는 반사판이 장착이 되었습니다. 트렁크를 열기 위해서는 현대 엠블럼 H에서 위쪽 부분을 누르면 됩니다. 엠블럼 위에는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아쉽게도 전동식 트렁크 기능은 들어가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 외관을 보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실내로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는요, 이제 외부 디자인처럼 크롬으로 계기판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조수석 도어까지 쭉 이어집니다. 스티어링은요, 가운데 에어백 부분은 약간 타원형으로, 스포크 디자인은 아래쪽이 수평에 가깝게 벌어진 지읒자 모양으로 바뀌었고요. 변속기는 6단 전자식 변속기로 모든 차량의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사실 전자식 변속기는요, 현대자동차에서는 코나 전기차 버전에서 시작했다가 최근에 내연기관까지 이제 이어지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인포테인먼트 다이얼과 와이퍼의 끝부분, 방향지시 등의 끝부분을 다면체 처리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며, 이 다면체는 휠캡에도 적용이 되었습니다. 송풍구는 상대적으로 아래쪽에 낮게 설치가 되었고요. 모양은 납작하게 눌러 양쪽으로 길게 늘린 듯한 모습입니다. 공조 제어 장치는요, 송풍구 아래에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온도 조절 다이얼 좌측에 스티어링 열선 버튼이 있고요. 또 통풍 시트와 열선은 공조 제어기를 통합되어 아래쪽으로 누르면 통풍 시트 최대, 위쪽으로 누르면 열선 최대로 적용되며 한 단계씩 조절이 된다고 합니다. 또 공기청정 기능이 또 적용되어 자동으로 내기순환으로 전환되며 정화가 동작이 된다고 합니다. 이 시스템의 재미는 재밌는 점은요, 두 가지가 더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내비게이션 정보가 바탕으로 터널 진입 7초 전에 내기순환으로 전환해주는 기능이 있다고 하고요. 두 번째로는 워셔액 작동 시 내기로 자동 전환해 워셔액 냄새가 유입되지 않도록 배려를 했다고 합니다. 오토트렌드가 시승한 모델은 2.0 LPI 모델입니다. 그러면 주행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오토트렌드입니다. 현대자동차 신형 쏘나타 LPG에 대한 차량 소개 및 차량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제 지금부터는 주행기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출발을 하고요. LPG 모델이 이제 일반인들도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올 하반기부터 구입이 시작이 됐고요. 누구나 구입을 일반인들도 사실 이제부터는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동안 가솔린과 디젤 모델만 지금까지 타 왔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LPG 모델을
왼쪽 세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사실은 많이는 타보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저번 주에 대구 국제 미래자동차 엑스포에 대한 관람기 영상을 조금 허비하느라고 <laughs> 많이 못 찍어, 길게 운전을 못했지만 그래도 시내 주행을 조금 그래도 했었습니다. 근데 하면서 어떤 느낌이냐면, 일단 결론을 말씀드리면 LPG가 과연 제가 처음에 타기 전에 LPG하고 LPG 모델이 powertrain이 과연 가솔린에 가까울까 디젤에 가까울까
약 300m 앞 대구고판 동대구역 방면 좌회전입니다.
약간 그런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 약간 디젤에 가깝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디젤에 굉장히 가깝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단은 왜 디젤에 가깝냐라고 얘기를 궁금해 하시면, 일단은 제가 느끼기에는 첫 번째는 일단은 급가속을 할 때 엔진 소음만 크지 반응이 그렇게 빠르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디젤과 거의 비슷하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차이가 디젤이랑 게 차이가 나는 거 뭐냐면, 소음 같은 경우에는 엔진 소음 같은 경우에는 정말 조용해요. 진짜로. 아, 이게 LPG 소음이야? 라는 <laughs> 모델의 소음이야? 라는 이런 의구심을 갖게 되는, 약간 과장을 치자면 약간 전기차 약간 느낌의 그런 느낌을 갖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약간 그건 과장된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여기가 이제 대구에 와서 지금 시승기를 하고 있는데 길을 그동안 타본 길이 아니라서 완전 다른 지역이다 보니까 조금 뭐라지, 조금 혼란스러울 수도 있어요. 오늘 운전하면서도 좀 혼란스러워가지고 제대로 못해, 이렇게 뭐 느낌이란지 이제 휠이란지 이런 거를 제대로 못 느껴가지고 좀 아쉬운 점이 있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그 차이만 있을 뿐이지 나머지의 느낌은 제가 신형 쏘나타 가솔린 모델을 시승기 했잖아요. 그거를 조금 참 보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고요. 가면서 조금 다른 게 있으면 또 얘기를 해드리고, 아니면 주행기를 마치고, 시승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고, 이 모델은 2.0 LPI, LPG라고 해요. LPI라고 부르고 LPG라고 부르고, 똑같은 거죠. 그래서 2.0 LPI 모델이고요. 근데 제가 타보면서 조금 느끼는 게 뭐냐면, 조금 가솔린 모델에서 이거 듀얼 클러치가 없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그렇고 스티어링 휠 무게나 이런 거는 거의 똑같고, 변속기고 전자식이었던가? <laughs> 하여튼 기억이, 아무튼 전자식이 아니었던 걸로 저는 기억이 나는데, 그때 시승했을 때는 아무튼 그게 조금 제가 영상을 제 시승기 영상, 그 가솔린 모델 시승기 영상을 봐야지 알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요. 사실 앞에 차량 외관 소개하고 이런 거 할 때 지금 대구에 지금 제가 왔는데 9월 말쯤, 9월 말에 비가 지금 영남하고 내륙 지역에 지금 비가 조금 내려가지고 지금 조금 촬영을 하는데 좀 어려움이 조금 있었다는 점 좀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날씨가 좋았었는데 분명히 좀 아쉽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대자동차 신형 쏘나타 2.0 LPI 주행기를 보고 계시고요. 그래서 요렇게 조금 차이가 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그렇게 이제 가솔린 모델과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디자인도 차이가 없고 내장 인테리어도 조금 차이가 거의 없고요. 다만 이제 주행감이 조금 차이가 날 뿐이라는 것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차 중인데 지금 차가 꽉 막혀가지고 아무튼 그렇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지금 출발을 하고 있고요.
네, LPI를 이제 고민하는 분들 오늘도 또 계실 것 같기도 합니다. 예, 왜냐하면 원래는 LPG 모델이 장애인용으로만
왼쪽 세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많이 사용을 했지, 일반인들한테는 판매를 못했죠. 근데 올 하반기부터 이제 아무래도 올 봄에 미세먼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친환경차 하면서 이제 내연 기관을 조금 줄이면서 일단은 대체를 하는 게 LPI가 조금 대체를 하고 있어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아무래도 하이브리드나 플러그 하이브리드, 전기차 수소자동차 같은 경우는 아직 생산을 하고 있지만 그렇게 많이 생산을 하지 않고는 있죠. 근데 LPG 같은 경우에는 개조도 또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가솔린이나 디젤 모델을 구입하셔가지고 이제 개조하는 업체한테 가서 이제 돈을 주고 이제 하면 이제 주행거리도 늘어나고 그리고 환경에도 도움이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마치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짧게 합니다. 왜냐하면 핵심은 가솔린 모델과 디젤 모델의 차이점이 가솔린 모델과 LPG 모델의 차이점 얘기를 하는 게 어떻게 보면 그게 제일 중요한 거니까. 테슬라가 지나가고요. <laughs> 아무튼 그렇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주행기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차라서 제가 얘기를 많이 하는데 지금 어두워가지고 제가 안 보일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 점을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번에 주행기 올리고 제가 봤을 때는 주행기가 주행기가 아니라 시승기가 12월 말에부터 다시 시작할 것 같아요. 그동안 이제 CD 슈퍼레이스 엑스타 챌린지 그 대회 관람기하고, 그 다음에 경기 영상하고, 그 다음에 이제 현대 드라이빙 아카데미 영상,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플랜을 짜 해봤는데 매주 금요일마다 올리는 걸로 하면 12월 말까지는 그렇게 가고요. 그 이후부터, 그러니까 거의 내년 초부터는 쉽게 말씀드리면 시승기만 쭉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미 조금씩 시승기 차량을 미리 주행을 해 놨고, 그 다음에 그래서 해놨고요. 이제 타이밍 맞춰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정체가 심해가지고 제가 얘기를 하면서 운전을 하는 게 조금 어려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마무리 멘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오토트랜드는 자동차 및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다양한 영상들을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현대차 신형 쏘나타 2.0 LPI 모델 시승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